아, 처음 뵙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아, 안녕하세요. 처음 뵙죠. 참 염탐하고 있- 아, 그러니까 너무 열심히 하, 예, 성실하게 하실라는 것 같아서 삼백 렙이신데 아직 언제 시작하셨어요?
아, 그러시구나. 제가 딱 자, 그 이번이 거의 딱 일 년 한 삼 주 정도 됐거든요.
음, 네네.
그 목단 이벤트 혹시 아시나요?
네, 알죠.
네, 그때 거의 끝날 때쯤에 시작했었던 것 같습니다. 어, 네.
저는 삼백 렙 되면은 <clears throat> 저는 추천드리고 싶은 덱이 일단 제가 얘기했던 대로 내가 키워져 있는 캐들 중에서 이제 바꿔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대, 딜을 너무 많이 가져가는 것보다는 어 일단 최대한 음 딜러를 덜 가져가면서 다른 애들로 끼워 맞춰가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제 지금 장비 다 많이 없으실 거예요. 맞죠? 일단.
네, 맞습니다.
그러면은 순행에 대한 그런 장비가 강화가 돼 있지 않으실 거예요.
네, 맞아요.
그러면은
특히 제가 순행 쪽이 많이 약해가지고.
그쵸. 저희들도 그래요. 순행이 요번에 유례, 유례 때도 조금 많이 빡세긴 했어요.
아, 네.
그러다 보니까 그래서 마스터랑 솔직히 장비도 장비지만 재화가 없다고 보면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음 제가 봤을 때는 지금 본인은 그래도 있을 건 다 있으세요.
음,
레드후드 아, 언젠가 뜨실 거예요. 어, 언젠가 떠요. 진짜.
그렇겠죠. <laughs>
그거는 예. 근데 일단 크라운 있으시니까 일단 크라운이랑 라피랑 있으니까 신은 신이 신이 둘이가 있거든요.
네. 네.
음. 그리고 이제 뭐 라피도 있으시니까 그리고 나중에 하나를 딜러로 약한 딜러로 가져가야 될 거예요, 아마. 그러면은 거기에 중간중간 끼어서 딜러를 다른 애들한테 삼 덱을 조금 빼줘야 된단 말이에요.
음,
삼 번 덱까지.
그쵸.
네.
그쵸.
그러다 보니까 저는 솔직히 말하자면은 조금 따로 빼놓고 이제 다른 저지 패턴 될 수 있는 애들을 가져가는 게 추천을 하죠. 어.
아, 저지 패턴 볼 수 있는 애들.
네.
그러면 그 뺀 애들을 나머지 그냥 좀 뭐 이 티어 버퍼 이런 애들이랑 같이 써야 된다는 말씀이신 건가요?
그쵸.
아, 그 말씀드린 덱이 여기 이 세 번째 그 크라운 도로시 앨리스, 그 앨리스 흑련 프리바티.
네네. 저거를 저걸 라플라스를 버릴 때가 됐네요, 그럼.
아, 라플라스 <laughs> 버려 버리는 게 맞나요? 근데 얘가
원래 라플라스는 애장품이긴 해요. 그러니까 걸어다니는 피규어라고 보면 돼요.
아, 근데 제가 딜러들이 네, 많지가 않아가지고 얘가 결국 그 어쩔 수 없이 끼긴 하더라고요, 참.
예. 지금 음, 저는 굳이 따질 거면은 헬름을 가져가세요 그냥.
네. 아, 네. 이번에는 헬름이 육성이 되면은 헬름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라플라스를 어쩌다가 키우게 되신 거예요?
아,
맥스웰을 가져가라고 얘기했을 거예요 아마.
아, 맥스웰.
차라리 맥스웰이 낫거든요. 그때 당시에도 뭐 없을 수 있어요. 어 당연히 없을 수 있죠.
네.
니께 뭐 재화가 딸리시면은 뭐 캐릭터도 딸리시고 다 그럴 거예요. 이해는 하죠. 근데 최대한 한 덱부터 맞추고 이제 솔레 덱은 따로 몰래 빼놓는 게 정석이에요.
네.
그냥 혹시 티아 계신가요?
네, 네, 어떤 캐릭터요?
나가티어요.
아, 네, 나가티아 있습니다.
차라리 나가티아를 키우시면 딜이 더 나왔었을 건데요.
그, 그, 그쵸.
왜 나가티아 덱을 안 키우고 저는 라플라스, 제가 한 분은 보셨거든요.
그,
옛날에 어떤 버튜버가 라플라스를 좋아해서 애장품까지 가셔가지고 각성까지 시켜버리신 분을 봤거든요. 조금 음, <laughs> 이거 일단 저는 그 생각이에요. <laughs> 좋아하실 거면은 저는 솔직히 그렇게 얘기했을 거예요. 좋아하셨을 거면 그냥 피규어로 좋아하라, 애장품으로 좋아해라. 어 그냥 싱크로만 해줬으면은 그래도 어느 정도 제한은 나왔지 않았을까. <laughs> 아 일단 팩트니까 너무 때리지 않.
너무 아프다.
근데 지금 키우지 마세요.
아,
제일 모르시는 게 저는 요거라고 보거든요.
어떤,
장기 섬멸을 안 누르실 분이 너무 많아요.
이거,
네.
이거 하루에 몇 번 해야 되나요?
네. 재화가 어느 정도 주월이 있으신 분들은 네 있으신 분들은 좀 여유가 좀 넘친다 그러면은 한 백 뽑까지는 뽑아야 돼요.
네.
최소 따라잡고 계시 한 사백 뭐 지금 본인이 삼백 몇이라 했죠?
삼백삼십일입니다.
삼백삼십일? 그러면은 저거 누르면 거의 어느 정도 차이는 벌어져요. 삼백칠십까지는 벌어져요. 잡을 수 있어요.
요거 단기 섬멸을 누르면요?
네. 그걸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다 누르시는 분이 계세요.
네.
일반 상점에 들어오시면 첫 번째 이제 요거 나오잖아요. 뭐 이걸로 한번 돌릴 수 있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저는 여기서 사십 퍼센트 그 사십 퍼센트 된 걸 할인하는 걸 먹거든요.
아, 네.
웬만하면은 코드스트는 무조건 대화가 있을 때는 음, 일단 주어를 여유가 있으시면 가져가면 되는데 일단 그래서 제가 웬만하면은 크레디티는 할인할 때 가져가시라고 얘기는 많이 해요.
아, 음, 그렇구만.
음. 그리고 혹시 로트 섹터도 다 미셨나요?
아, 네, 로스트 섹터는 나온 데까지는 다 밀었습니다.
아니요, 지금 다 미셔야 돼요.
아, 다 밀었, 아, 네, 밀었습니다. 또 이십사까지 밀어놨습니다.
아, 잘하셨어요.
아, 감사합니다.
그 그것까지 안 했으면은 이제 어 혼나셔야 돼요. <laughs> 삼백 렙이면 혼나셔야 돼요.
뭐 찾는 게 있나?
여기서 저는 recycle 사이 에너지를 가져가지 말라고 해요.
말만. 여유롭게 둘러봐 고객님.
아, 저는 이거 무조건 하퀄몰만 먹거든요. 요 앞에, 네.
어 그 앞에 것만 드셔야 돼요.
어, 이거 몰드로 바꾸는 게 아니라 이 앞에 콘솔 요거 할인하는 걸로 바꿔야 되는 건가요?
네. 혹시 본인 캐릭터 몇 개인가요?
아, 캐릭터요?
네. 캐릭터 총 합해서 몇 개 있어요? 프로필, 프로필.
백이십육 개 있네요.
백이십육 개?
네.
어? 그럼 저거 혹시 호- 하이트 퀄리티 몰드 혹시 몇 개 뽑으셨어요?
하이 퀄리티 몰드 지금까지 몇 개 바꿨냐고요?
네, 요거 요거.
마이티 툴즈의 공방에 합법적으로는 구할 수
어, 글쎄, 몇 개인지는 정확히는 모르겠고, 그냥 지금까지 있던 바디 라벨 다 이걸로만 바꿨는데.
Oh my god. Shit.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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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현타가 오는데 잠깐만.
아, 그,
루피네
캐릭터가 어 일단 백 개 넘으면은 안 먹으셔도 돼요.
아,
Oh my god. 저기서 칠십오까지 올라와 있어야 되는데.
아,
지금 보면은 지금 화력형 백오십일 보이시죠?
네.
네, 백오십일 방어 백이십이요.
아니, 세상에.
그리고 그 다음에 엘리시온 백사십, 그 다음에 미실리스 백이십, 백사십이, 그 다음에 테트라 백사십오, 그 다음에 필그림이 일단 요거 덜 먹긴 하는데 이걸 먹어야 돼요. 저도 지금.
아, 아,
이걸 먹으셔야 돼요.
고마워.
한 거기 보석 밑에 있을 거예요. 어.
네,
거기서 어, 아직 다 안 드셨구나.
네,
그거 나중에 한 캐릭터당 강화 스킬 다 하면은 거의 이천 개가 넘어갈 거예요.
네.
지금 뭐 드시는 게 훨씬 이득이실 거예요. 혹시 그 파란색 한번 눌러보시겠어요?
네, 요거 천이백삼십삼 개 있습니다.
음. 부족합니다. 더 먹으세요. 이천 개 드세요.
톱니부터 거울까지 뭐든 여유롭게 둘러봐 고 즐거운 쇼핑 시간 되세요.
요게 오천, 얘만 오천 개잖아요. 다른 애들은 다 이게 그 아레나 그 코인 이거 사천 개로 이십오 개씩 살 수 있는데 이 박스는 선택권인 대신에 오천 개더라고요.
그쵸?
그래서 아 약간 얘는 효율이 좀
그러니까 미리 미리 그거는 원래 애초에 그 클린님이 좀 잘못하신 게 애초에 그걸 드셨어야 했어요. 저는 애초에 그걸 얘기를 해드려요. 처음에부터 먹으시라고.
지르는 건 언제나 즐겁지?
이거 한 하나 강화시키면 거의 이천 개가 나가시거든요.
캐릭터 그 하나 육성하는 속도가 너무 느려가지고.
네?
어? 왜 흑련 십 십 십 아닌가요?
십, 십, 십을 하셨다고요?
왜?
왜죠?
I am everything that I needed to be. I didn't know it. My red was beside.